RFHIC 지금 신청해 주셨는데요. 손실 중인데 전략 좀 부탁드려요. 만 팔천백이십 원에 십 퍼센트 보유 중입니다. 라고 해주셨어요. 알겠습니다. 어, 손실권에 있는 종목이고 우하향 곡선을 지금 타고 가는데 기세가 꺾인 건지 아니면 시장 분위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건지 섹터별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, 전문가님.
네, 일단 파이브지 종목, 이제 파이브지 네트워크 쪽 이제 담당했었던 이제 장비사들이 상당히 원래 재미가 없었던 종목이잖아요. 그래서 최근 한 이, 삼 년간 우리를 굉장히 이제 괴롭혔었던 주요 이제 섹터 중에 하나가 이제 파이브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이 통신 장비 쪽에서 이제 이번 식스지를 계기로 다시 한번 좀 부각을 좀 받았었습니다.
네. 음. 음.
그래서 어, 대표적인 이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게 뭐 케이엠더블유도 있고 에이스테크 이런 종목들이 보통 잘 올라가요.
그쵸.
그리고 솔리드 같은 경우는 사실 흑자를 어, 보일 수 있는 몇 개 안 되는 주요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솔리드와 이노, 이노와이어리스라는 종목이 좀 있습니다.
음. 음.
자, 그래서 이 두 종목은 좀 괜찮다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는 종목인데, 다만 이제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는 너무나 이제 재무구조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엄청난 유상증자를 또 해야 되는 이런 숙제가 좀 남아있는 종목이 되겠고요.
네.
케이엠더블유도 사실 어, 재무가 앞으로 굉장히 좋아지려면 이 식스지, 이제 레디 장비라고 하는데 이쪽으로도 조금 더 많은 이제, 어, 발주가 좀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현재 알에프에이치아이씨를 보고 있는 시장의 심리는 어떠냐면, 자, 지금까지 흑자 전환 좀 제대로 못했는데 너네 만약에 조금 안정적으로 좀 보여지려면 사 분기 실적이라도 제대로 한번 흑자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시장의 시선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에요.
음.
자, 그런데 지금 이제 보게 되면 일 분기에도 원래 사실 이천이십삼 년도 일, 이 분기에도 이제 흑자 전망이 예상이 됐었던 종목인데 사실 굉장히 이제 이 분기부터 적자 규모가 좀 심해졌었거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실적을 한번 보게 되면 이 분기도 좋지 않았고 삼 분기도 좋지 않았어요. 그런데 어, 지금 이제 또 아시겠지만 굉장히 또 통신 장비 쪽을 강하게 또 밀고 있는 또 하나대투증권이 좀 있지, 않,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하나금융투자에서 지금 어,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 실적을 영업 흑자 육십이억, 그러니까 육십억대로 지금 전망을 좀 해놓고 있더라고요. 물론 많이 틀리긴 합니다만, 자, 지금 너무 이제 긍정적인 시선이냐 아니냐 이 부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, 어, 판가름이 날 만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가급적이면 이번이 정말 육십억대 영업 흑자가 나오게 된다면 어, 본격적인 turnaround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어, 저 역시도 좀 들어요. 다만 육십억대가 또 안 나오고 어, 대략 뭐 예를 들어 다시 한번 또 적자를 기록하거나 혹은 사 분기에 만약에 좀 반영이 돼서 뭐 이십억대, 삼십억대 정도라면 시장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만한 아, 매수세는 들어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육십억대 영업이익이 나와줘야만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턴을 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마련될 수 있다라는 게 제가 보고 있는 시장 포인트예요. 왜? 이거는 사실 지금 식스지로 뭐 에이스테크 이렇게 어, 비교를 좀 해볼까요?
자, 에이스테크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자, 이렇게 보통 이제 나올 때 이제 상한가에 무렵하는 이런 시세들이 한 번씩 이제 분출이 됐었거든요. 그래서 에이스테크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위험한 종목이에요. 그죠? 가급적이면 이 종목은 매매를 지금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나중에 이제 자본 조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반면에 이제 대장주로 볼 수 있는 케이엠더블유는 조금 더 차트가 살아있긴 해요. 그런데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좀 추세가 많이 죽은 것도 좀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번 식스지가 단순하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순하게 좀 테마로 끝날 가능성이 좀 높다. 그래서 지금 아, 이런 쪽을 보려면 가급적이면 어, 대다수의 종목들이 실적이 좀 많이 턴하는 때 그때부터 봐도 늦지 않는다. 우리가 예를 들어 백 퍼센트 먹을 거 오십 퍼센트만 먹더라도 좀 안정적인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오히려 개인 투자자들의 이제 심리상은 굉장히 좋습니다. 아시죠? 이십, 삼십 퍼센트 물리면 불안하잖아요. 저 같은 경우 사실 저 개인적으로 투자할 때는 이십, 삼십 퍼센트 물리는 종목 감안하더라도 전 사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분할로 천천히 사 모아서 평단가도 낮추고 결론적으로 제가 볼 수 있는 이런 어, 상방, 이런 upside가 크게 열려있는 종목을 개인적으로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은 상관이 없지만 사실 개인 투자자들은 이십, 삼십 퍼센트 하락에 어, 정말 내가 이 종목을 왜 샀지라는 이런 정말 확신이 흔들려 버릴 만큼 이렇게 좀 분석을 좀 약하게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알에프에이치아이씨를 볼 때에도 사 분기 턴, 그러니까 무조건 분기별로 오육십억대 턴할 때가 저는 비로소 어, 드디어 이제 장비 쪽 한번 봐야 될 때 됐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그 부분 좀 참고하시면 어, 좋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영업이익이 오륙십억대로 좀 나오고 있는지 이런 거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때 좀 turnaround에 대한 가능성을 내비치셨는데요. 실적적인 부분들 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